코로나 시기에 상가 임대료 올린다는 건물주 아주머니 지금도 화가 나요. 건물주 아주머니 전화 왔어요.
땡땡땡우 사장님이시죠? 관리사무소로 오셔서 좀 봬요.
뭔 일이지? 하고 가봤더니
임대기간이 2년이 지나서 임대료 5% 올릴게요. 작년에 올리려다 이제 올리는 거예요.
너무 당황해서 제가 말했죠. 아주머니, 지금 코로나 시기예요. 다른 가게들은 착한 건물주들이다 뭐다 월세 다들 깎아준다는데 지금 진짜 올리시겠다는 거예요?
난 그런 거 몰라요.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. 이야기했으니 그만 올라갈게요.
모르쇠를 시전했다. 가게에 돌아와서 와이프랑 열받아서 씩씩거리며 차라리 올려주자 더럽다. 싸우기 싫고 억울했지만 어쩔 수 없이 그냥 올려줬어요. 그 후 우리 부부는 약속했죠. 반드시 복수하자. 근데 생각해도 딱히 복수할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생각해낸 게 겨우 로또 1등 맞아서 반드시 복수하자. 그래서 매주 로또 삽니다. 근데 1등은 여태 안 맞아요. 이게 우리 현실이죠. CCTV에 5층 건물 주사장 나타날 때마다 우리는 외칩니다. 오미또 5층에 XX 또라이. 우리만의 별명을 지었어요. 소심한 우리만의 복수입니다. 있는 사람이 더한다는 말 진짜인가 봐요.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? 로또 1등 맞아서 드라마처럼 복수해야 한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